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의 큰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러펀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약세장이 계속 반복되고 있지요. 자, 주식시장이 이렇게 약세가 반복되다 보니까 투자자분들의 심리가 많이 위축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어제 퇴근길에요. 자, 우연히 사진을 하나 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연가시에 관한 사진이었습니다. 자, 연가시 아시는 분은 이제 많이 익히 아시는 그러한 기생충이죠. 예, 영화로도 나오기도 했는데요. 자, 이 곤충의 몸에 기생을 해서 결국은 그 곤충의 신경망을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 곤충이 물가로 가게 유도를 해서 거기서 죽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연가시입니다. 물가에 도착한 연가시는 곤충 몸에서 나와서 물속으로 유유히 헤엄치면서 사라지지요. 자, 그 사진을 봤는데요. 자, 그걸 보면서 요즘 시장의 투자 심리가 이와 비슷한 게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 하락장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불안 심리를 지배하는 연가시와 같은 그러한 투자 심리, 바로 공포와 공황 심리가 바로 그것이고요. 반대로 시장이 차후에 크게 상승할 때에는 불나방과 같은 투자 심리가 투자 마인드를 지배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제 곤충, 벌레 이 주제로 해서 오늘 증시 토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연가시에게 지배되면 허무하게 맥이 빠지는 사마귀처럼 하락장에서 이성을 잃게 만드는 공포심리 그리고 공황심리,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사마귀 하면요. 자, 우리 사자성어중에 당랑거철, 이거 사마귀가 수레를 막는다라는 그러한 의미의 사자성어죠. 당찬 의미의 그런 또 사마귀의 모습이 있고, 그리고 쿵후를 보면은 당랑권이 있지 않습니까? 사마귀 모습을 본떠서 만든 당랑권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사마귀는 우리 곤충 중에서 가장 힘센 모습으로 묘사가 되긴 합니다만, 가장 연가시에 의해서 감염되는 곤충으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바로 사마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마귀가 평소에는 당찬 모습이지만 연가시에게 감염이 되면 힘이 빠지고 결국은 물가로 끌려가서 스스로 가는 거죠. 가서 거기서 생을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런 모습이 개인 투자자 모습과 너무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시장이 하락해서 약세 국면이 지속되게 되면요. 자, 우리 시장 참여자들은 투자 심리 속에 공포와 공황 심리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게 나는 안 그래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시장이 하락하면 하락할수록이요, 공포와 공황 심리가 일순간에 투자 심리를 지배하게 됩니다. 마치 사마귀가 멀쩡하게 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연가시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귀 속에서는 마치 시장이 계속 하락하니까 매도하라 라는 그러한 식의 환청이 들리는 듯하고, 자, 어떤 분은 좀 괴로움을 느꼈다 하면서 술을 마시는 분도 계시지만요, 오히려 술을 마시게 되면 이 공포와 공황 심리가 더 커지게 하는 하나의 영양분이 되고 맙니다. 자, 그러면서 뻔히 주가지수가 한 2200이면은 뭐 바닥이 아닐까 그렇게 익히 생각했던 투자자도 어디선가 지하실 밑에 지하 1층이 있고 지하 1층 밑에 지하 2층이 있고 이러한 투자 격언을 어디선가 듣게 되면서 아, 맞아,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어 라는 공황 심리가 지배를 하게 됩니다. 마치 그 순간이 되게 되면요, 연가시에 의해서 지배받는 사마귀가 물에 다가가는 것처럼, 자, 물처럼 파란 매도 버튼에 이상하게 마우스가 이렇게 클릭 클릭 하려고 하는 그러한 본능이 생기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좀 참기도 하고 주저하기도 하지만요. 자, 이 공포와 공황 심리가 지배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 모든 매도 버튼 누르고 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자, 매도를 하고 나면요, 마치 연가시가 몸 밖으로 뛰어나오는 것처럼, 자, 이 공포와 공황 심리도 일순간에, 자, 머릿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정말 신기하게 시장이 하락할 때, 아, 투매해야 돼 라는 어떤 이 괴로움이 막 울리다가 그래 매도하겠어 하고 매도하고 나면요, 이상하게 머리가 맑아져요. 마음이 편해지고. 예, 제가 이걸 왜 어떻게 아느냐, 2000년 IT 버블 때 비슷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심리 잘 알고 있습니다. 절대 잊을 수 없죠. 자, 그처럼 하락장에서 투매를 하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게 되고 눈앞이 환해지는 그러한 기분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갑자기 공허함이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미 자신의 투자 전략은 쓰레기처럼 버려졌어요. 냉정함을 잃었기 때문에 매도 버튼 눌러야 한다라는 공포와 공황 심리에 지배받은 투자자는 매도하는 순간, 자, 모든 투자 원칙도 함께 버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요, 공포와 공황 심리가 만들어 놓은 세뇌가 있습니다. 자, 이 전략은 쓰레기였어. 사용하지도 말아. 몇 년 동안 연구한 것도 다 의미 없어. 세상은 변했어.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전략은 다시 쓰고 싶은 그런 엄두를 내기도 어려워지게 됩니다. 최근에 하락장에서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 그런 모습 많이 경험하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마도 이러한 모습들 증권 게시판이나 또는 주변의 개인 투자자분들과 이야기를 하시다 보면요, 은근히 많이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그런 모습을 지금 경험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자, 익히 시장이 이 정도면 바닥이 아닐까, 한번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런 마음이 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익히 공포 심리와 공황 심리에 의해서 이미 마음이 세뇌되었기 때문에 자신이 만들었던 투자 전략도 없어져 있는 상황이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빠지고 맙니다. 마치 연가시가 빠져나간 후에 사마귀가 허물만 남은 것처럼 그러한 개인 투자자의 상황이 발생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여기 있는 그림처럼 공포감에 질린 그러한 투자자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런 한 차례 어떤 파고가 지나간 다음에는요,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엔 서서히 투자 심리는 안정을 찾기 시작합니다. 안정을 찾기 시작해요. 아, 이제 어떤 큰 파도가 지나갔구나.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후에는 시장이 상승하면서 내가 팔고 난 후에 제법 많이 올랐네 라는 그런 것을 뒤늦게 확인할 수 있고, 이상하게 내가 팔면 바닥이다 라는 후회를 개인 투자자들이 하는 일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한 경험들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요, 이미 올랐으니까 좀 떨어지면 팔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을 하십니다. 조정이 오면 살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상하게도 조정다운 조정은 오지도 않고요. 그리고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투매할 때만 해도 세계 공황이 오니, 제2의 한국의 IMF 사태가 오니, 또는 한국이 제2 한국 전쟁이 빠질 것이다 라는 그러한 어떤 공포감을 증폭시켰던 그러한 재료들이 뭐 일부 남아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 시점에 보면요, 시장이 생각보다 강하게 흘러가게 됩니다. 자, 이때부터 어떤 투자 심리가 생기냐면요, 바로 불나방이라는 투자 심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시장이 조금이라도 상승하면은 애간장이 타기 시작하는데, 그럴수록 불나방과 같은 투자 심리가 지배하게 되죠. 그 불나방 투자 심리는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불나방처럼 빨간 매수 버튼을 클릭하는데 그 옆에 미수 신용 버튼도 같이 체크해서 몰빵 투자하라 라는 그러한 명령을 자신에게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거 참 아이러니합니다. 연가시와 같은 공황 심리와 공포 심리가 지난 후에 불나방 심리가 뒤늦게 다시 들어오면요, 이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참 신기한 게요, 상승하는 중간에는 그래도 이성을 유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수 버튼을 차마 누르지 못해요. 조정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정말 참을 수 없는 상승이 계속되게 되면요, 마치 불나방이 불 속에 뛰어들듯이 미수 신용 몰빵 체크 버튼을 함께 누르면서 장작불처럼 빨개진 매수 버튼을 강하게 클릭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매수 주문을 넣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부터 더 상승하는 것을 바라겠다 하면서 매수 버튼을 누르지만 이상하게도 그 순간부터 해서 머릿속이 맑아지고 안심하는 그러한 심리 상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때가 상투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오히려 가장 화려한 불꽃을 태우면서 불나방과 같은 시세를 만들게 되지요. 자, 이러한 투자 심리, 어떤 곤충, 벌레의 그런 모습에 비유해서 오늘 증시 토크를 적어보았습니다. 자, 이번 6월 중순 이후 약세장 속에서 투자 심리도 그러한 비슷한 경험을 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이게 참 만만치 않은 시장이었습니다. 자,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이 바닥이라고는 또 볼 수는 어려워요. 확실한 것은 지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공포와 공황심리, 연가시와 같은 공포와 공황심리에 지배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을 잠깐 찾으시고요. 그리고 이러한 공포심리 속에서 매도 버튼을 누르고 싶은 생각이 드시면요, 잠깐 산책하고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들어오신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내가 세운 투자 원칙과 지금 행동이 일치하는가, 그거를 다시 한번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과정만 한 번만 거치시면요, 적어도 연가시와 같은 내가 원하지 않은 그러한 투자 심리에 의해서 지배받는 그런 상황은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 같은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냉정한 투자, 그것을 위해서 공포와 공황 심리에서 한 걸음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매매 결정을 내리셨다면 한 번 더 생각하시는 시간을 가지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항상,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구독하기와 좋아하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면서 내일 증시토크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